그 사회적으로 배경이 되었었던 그 고고장을 이용해서 그거를 현대적으로 또 이끌어와서 예술교육에 접목해서 그때 유행하던 음악과 춤, 그리고 그때 다양한 사회적 모습들을 재현하고 다시 경험하면서 참여자들 분들끼리 이제 소통과 공감을 또 이끌어내고 자기만의 일기장을 작성을 하는데요. 그날 수업에 찍었던 사진을 동봉을 해서 그날 수업 내용에서 느꼈던 감정이나 나의 기분을 이렇게 일기처럼 적는 수업 마지막 타임에 그렇게 하고 있는데, 복도에서 쉬는 시간에 삼삼오오 모여서 자기들끼리 연습하시는 모습들도 관찰되고, 수업하시는 거 아까도 보셨지만 눈이 굉장히 초롱초롱하세요. 그 뭔가 수업에 굉장히 진지하게 임하시고 열정적으로 해주시는 모습을 보면서 오히려 저희가 조금 더 어머님들한테 좋은 기운을 받고, 예술인은 결과 중심인데 문화예술 교육자로서는 참여자들이 수업을 진행하면서 그 속 안에서 과정 안에서 느끼는 것들을 좀 더 소중하게 생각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하지도 않은 운동, 그리고 댄스도 배우고 또 즐겁게 놀 수 있다는 거, 그게 좋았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참여해가지고 굉장히 그 활력도 있고 점점 점점 더 젊어지는 것 같고 이십 년, 삼십 년 회춘되는 것 같습니다.